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으로 살아올 수 있었습니까? 그리고 또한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까? 라고는 이 질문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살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 속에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살 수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역시 사랑을 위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사랑을 받지 못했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불행하다고 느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내가 사랑하며 살고 있지 않다면 그것 또한 우리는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가슴에 이 감사와 감동을 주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의 주제, 그리고 모든 것 속에는 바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25년간 이제 목사의 아내로 그리고 4명의 엄마로 쉽지 않은 삶을 살았던 최에스더라고 하는 분이 쓴 사랑으로 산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그 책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티끌 같은 연약한 인생을 향한 놀라운 사랑, 오늘을 살게 하는 힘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모든 순간은 그분의 사랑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에스더라고 하는 이 사모님의 책을 보면은 사랑의 주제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사랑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저희들이 삶에서 행복과 기쁨과 또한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성례 주일로 지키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종려주일과 성례주일을 지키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지금까지 살아왔음을 감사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살아가고 있는 힘을 얻어야 되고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을 우리가 느끼게 되어졌을 때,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게 되어졌을 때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고 용기를 얻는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저에게 성경 말씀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구절을 한 구절만 이야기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3장 16절을 말씀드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속에는 성경의 핵심이 있습니다. 복음의 진수가 요한복음 3장 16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하면은 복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복음을 전하는 많은 그런 전도의 내용 중에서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이 핵심적으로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이해하고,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나는가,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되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셨습니까? 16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셨습니까? 세상을 사랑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세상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코스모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피조 세계로서의 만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의 인간을 말합니다. 특히 이 인간을 말했을 때는 불신앙과 불순종과 불경건한 죄인으로서의 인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때로는 세상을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죄인으로서의 인간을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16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여기서 이처럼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처럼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후토라고 하는 단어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이런 방법으로, 혹은 이럴 정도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어떤 방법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어떤 수준을 이야기할 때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방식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정도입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시는 사랑입니다. 독생자는 헬라어로 모노게네스라고 하는 말인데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가장 귀한 것, 가장 소중한 것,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대신할 수 없는 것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어서 죽기까지 하신 사랑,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 사랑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의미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먼저 하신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조건이나 자격을 갖춘 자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저주와 심판을 받아야 되고 영원한 멸망과 사망을 받아야 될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죄인을 하나님은 먼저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은 은혜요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둘째는 끝까지 하신 사랑입니다. 이사야서 49장 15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자신들을 잊고 버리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어미가 어찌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느냐. 그런데 혹시 그 어미가 자식을 잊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결코 너희를 잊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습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사랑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은 비록 예수님이 잡히시게 되자 버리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용납하셨습니다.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주셔서 그들을 쓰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멈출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에는 브레이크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 그 사랑을 멈추지 않고 끝까지 계속해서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모든 것을 주신 사랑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들 예수를 아끼지 않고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 아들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더 많은 것을 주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자는 충만한 삶을 삽니다. 만족한 삶을 삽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은 아낌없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와 결과는 무엇입니까? 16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는 멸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멸망을 받지 않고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렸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셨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게 되었고 그리고 멸망하지 않게 됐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영적으로 죽은 자를 살리는 생명이고 죄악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는 말씀을 합니다. 예수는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계명을 지켰습니다. 이에 제자를 향해서 자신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랑하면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사랑을 고백하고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 그 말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 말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랑은 어떻게 표현될 수 있습니까? 순종을 통해서 표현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반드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생각하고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증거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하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음을 드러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고 다투고 갈등하고 분쟁하고 미워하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해야 됩니다. 마가복음 12장 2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니라. 노란 글씨 함께 하겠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어느 정도 사랑해야 됩니까?
예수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서 사랑이 영향을 받는다면 그것은 최선을 다한 사랑이 아닙니다. 어떤 처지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조건에 있든지 사랑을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과 같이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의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어떻게 증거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증거를 보여드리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행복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헌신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고난과 역경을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는 행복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누리지 못했던 행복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우리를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많은 환난과 역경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삶의 의지와 삶의 용기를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다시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 힘을 주고 우리가 헌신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로 살게 됩니다. 천국의 유업을 얻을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됩니다. 감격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삶을 통해서 사랑을 고백하는 자로 살아야 됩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서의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신앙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생활입니다. 사랑은 단순히 우리의 감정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삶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랑을 드러내는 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서의 사랑은 단순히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고 삶으로 우리의 사랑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고백하는 자로 살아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내일부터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기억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유업으로 얻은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이제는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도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기로 헌신의 결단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절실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사랑 가운데서 살아갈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그리고 이 사랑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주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우리가 떡과 그리고 잔을 함께 나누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하고 고백하고, 또한 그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헌신을 고백하는 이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한번 주위분하고 한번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